하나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5장 12절입니다. 야고보서 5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 받음을 면하라. 아멘. 네, 오늘은 12절 한 절 말씀인데 이 말씀은 얼핏 보면 좀 뜬금없이 다른 이야기 가운데 좀 끼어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시험을 당할 때 인내하라, 뭐 이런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또 13절로 넘어가면 고난을 받을 때에 기도하라, 뭐 찬양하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 중간에 그냥 한 절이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는 가르침으로 있는 것으로 보여서 조금 뜬금없다, 낯설다, 좀 이상하게 들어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까지 야고보서 전체를 좀 생각해 보면 큰 흐름은 시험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있고, 그 시험에서 어떻게 우리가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그 시험을 잘 통과할 건가, 이런 이제 맥락으로 기록이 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그 시험의 예로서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하나가 말, 혀에 관한 것, 또 하나가 재산, 부, 돈 이런 거와 관련된 거였죠. 그리고 이제 5장 7절부터가 이 야고보서 전체의 마지막 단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마지막 단락에서 처음에 시작할 때 오래 참으라, 길이 참으라, 주님의 강림이 가까이 왔다. 그러면서 주님이 마지막 오실 때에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시험이 우리를 유혹으로 빠뜨려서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경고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12절 말씀으로 넘어왔는데, 이 말씀은 맹세라고 하는 것이니까 굳이 주제로 따지자면 말과 관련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말을 하지 말아야 하고 어떤 말을 해야 하는가, 이런 것들이 몇 차례 반복돼서 나왔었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이 결론부에 이르러서 말과 관련된 시험의 문제를 하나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맹세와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맹세를 하지 않는 것 자체가 시험을 이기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에 말로 실수하지 않고 말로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말을 조심하고 뭐 거짓말을 하지 말고 악한 말을 하지 말고 등등 비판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던 것처럼 맹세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 그러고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맹세하려고 할 때가 언제입니까? 많은 경우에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내가 뭔가를 좀 감추거나 이렇게 하려고 할 때 우리는 내 말에 어떤 권위를, 외부에 있는 권위를 가지고 와서 나를 좀 정당화하려고 할 때 그때 우리가 맹세를 많이 해요. 그래서 그 맹세를 굳이 해야 하는 상황은 많은 경우에 우리가 정직하지 못하거나 무엇인가를 조금 포장을 하거나 뭔가를 조금 감추려고 하거나 뭐 이럴 때 주로 사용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면 맹세하려고 하는 유혹이 들 때 우리가 뭔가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맹세하지 말라는 이 경고의 말씀은 사실은 예수님께서도 산상설교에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이에요. 오늘 야고보가 한 절로 간단하게 말하고 있는 것을 예수님은 네 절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 말씀을 한번 찾아볼게요. 5장, 마태복음 5장 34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4절부터 37절까지예요. 마태복음 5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뭐 복이 있는 사람 팔복에 관한 말씀으로 시작을 하셨고 빛과 소금 이야기를 하셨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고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21절부터 그 율법을 재해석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죠? 그래서 21절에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 십계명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하시면서 분노하거나 화를 내거나 아니면 이웃을 인격을 모독하는 어떤 욕설을 하는 것도 살인이다. 이렇게 확장을 해서 해석을 하시는 거고요. 27절부터 보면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율법을 재해석하시면서 실제로 행동으로 간음을 하는 것 이전에 두 번 쳐다보는 것, 음욕을 품고 쳐다보는 것, 이것이 바로 간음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그 율법의 문서 조항의 문자를 따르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정신, 그러니까 그 문자가 기록되어 있는 의도와 동기와 정신에까지 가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33절에 보면 오늘 읽었던 말씀과 같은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5절에 걸쳐서 나와 있네요. 우리 한번 같이 쭉 읽어볼게요. 33절부터 37절까지 시작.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그렇다 아니다, 옳다 아니다 라고만 말해야지 그것에 뭔가를 외부의 권위를 갖다 붙여서 그 말에 권위를 더하려고 하는 것은 악에서부터 나오는 거다. 여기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악에서부터 나온다고 하는 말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우리 안에 뭔가를 좀 감추거나 과장하거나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의도가 들어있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옛 율법, 다시 말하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율법, 특별히 여기 레위기 19장 12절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레위기 19장 12절 말씀은 이렇게 됩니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맹세하지 말라는 가르침이라기보다는 맹세를 할 수 있는데 그 맹세를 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은 들먹이면 안 되니까 하늘, 땅, 성전 뭐 이런 나름 그래도 좀 신성하다고 말할 수 있는 혹은 인간보다 조금 더 큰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어떤 것들을 대상으로 끌고 와서 맹세를 했던 거예요. 그럼 그건 율법을 어기는 게 아니었죠, 구약 시대에는. 그런데 예수님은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나 예수님 시대에도 맹세하는 것은 종종 있었던 일이에요.
성경에도 사람들이 맹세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도 서로 맹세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맹세를 할 때 어떤 하늘, 땅, 성전, 뭐 머리 이런 것 갖다가도 하면 안 돼. 예수님은 맹세를 도무지 하지 마라. 이렇게 조금 더 확장하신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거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하늘이나 땅이나 혹은 성전이나 혹은 우리의 머리 이런 것들조차도 하나님의 권위에 이를 수 없는 건데 사람들은 맹세를 하면서 그것을 마치 신적 권위가 있는 것으로 여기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라. 이유는 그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로 맹세하는 것도 하나님, 하늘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 땅도 하나님의 발등상이다. 그러니까 하늘이나 땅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이 만드신 건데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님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맹세를 할 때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성전도 마찬가지. 예루살렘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기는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그 성전에 맹세를 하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인 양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머리도 하지 말라. 머리 이거 보니까 인간이 이 머리, 이거 머리라고 보지만 사실 머리카락인 것 같아요. 그렇죠? 머리카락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것도 할 수 없는, 이것도 사람들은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것이기 때문에 신성한 어떤 것으로 여겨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피조물은 피조물로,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요거 이제 강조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맹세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지 않고 다른 것들로 하면서도 거기에 신성을 갖다 붙이기 시작하면서 마치 뭔가 특별한 어떤 권위가 있는 것처럼 맹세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런 것으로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고, 야고보는 그 가르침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요. 야고보는 좀 줄였죠. 하늘로나 땅으로나 이렇게 두 가지만 예를 들지만 뒤에 아무 다른 것으로도 이렇게 해서 모든 어떤 다른 것들을 맹세할 때 사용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 오늘 우리들은 이 맹세하지 말라고 하는 것, 사실 우리는 뭐 이렇게 맹세하진 않지만 어떻게 맹세하냐면 내 손에 장을 지져 이렇게 맹세하죠. 우리는. <laughs> 그죠? 너 내 말이 틀리면 내 손에 장을 지져 뭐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리를 갖다가 맹세한 거랑 비슷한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신체를 훼손한다는 건 뭐예요?
그럴 만큼, 내가 그렇게 할 만큼 이건 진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말에 권위를 부여하는 거예요. 내 신체의 일부를 훼손하겠다고 말하면서까지. 예. 근데 아무도 이제까지 장을 지진 사람은 없어요. <laughs> 거짓말로 들통나도 다르게 이야기하잖아요. 그 얘기는 뭐예요? 우리가 맹세를 함부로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자기가 뭔가를 이익을 얻거나 혹은 자기가 뭔가 손해를 감추거나 등등 이런 자신의 어떤 욕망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앞에서 이제까지 했던 이야기와 좀 관련을 시키면 정직하게 말하는 것, 진실하게 말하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맹세를 해야 할 만큼 내 말에 어떤 권위를 부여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쩌면 정직하지 않은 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막 억울하면 그렇게 하죠. 억울하면. 그렇죠? 난 진짜인데 누가 자꾸 나를 내가 하는 말을 아니라고 하거나 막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아 진짜야. 내가 하는 말을 진짜라고 강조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속일 의도가 없지만 감출 의도가 없지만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내 말의 진정성을 사람들한테 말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외부의 권위를 가져오거나 내 몸의 신체 일부를 가져다가 우리가 강조해서 말할 때가 있어요. 제가 대학 다닐 때 좀 억울한 경험이 있었어요. 제가 수업을 못 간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그래서 교수님께 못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오늘 이현식 학생이 못 온다고 그렇게 이제 했는데 그 수업에 참석했던 선배 한 분이 그날 저를 도서관에서 봤다는 거예요. 내가 거길 간 적이 없는데. 제가 그 선배랑 한참을 싸웠어요. 근데 그 선배가 정말 너무 뻔뻔하게 자기가 봤다는 거예요. 난 거길 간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뭐 넌 내가 좀 아까 도서관에서 뭐 있는 거 봤는데 뭐 못 왔다고 안 왔다고 뭐. 근데 제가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게 너무 억울한 것 같아요. 지금도 생각나는 거 보면. <laughs> 그렇잖아요. 30년 전의 이야기인데 지금도 생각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억울한 일이죠. 그럴 때 우리는 사실은 뭘 걸어요. 그죠? 뭘 걸어요. 건다고요. 내 손을 걸든지 뭘 갖다가 그만큼 내 말의 진정성을 좀 강조하고 싶을 때도 우리는 그렇게 하긴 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과 야고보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겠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좋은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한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함으로써 이미 우리는 벌써 악함과 관련되는 어떤 것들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기 시작하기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러니까 자기 말을 진실하다고 입증하기 위해서 하는 이 맹세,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사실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 우리가 굳이 사람에게 내 말하는 것의 정당성을 인정받을 필요가 굳이 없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사실관계를 따져서 그렇게 해야 될 때가 있는 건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그냥 그것을 때문에 악을 향해서 가야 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하는 거죠. 기본은 그리고 우리가 말을 할 때 그냥 정직하고 진실하고 투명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맹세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을 조금 긍정 표현으로 말하면 정직하고 진실하게 말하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냥 간명하게 사실만 이야기하자. 뭘 갖다 붙일 필요가 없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맹세를, 어떤 외부 권위를 끌어다가 맹세를 하는 것은 결국은 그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행위가 될 수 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될 수 있겠다. 내가 이 상황을 통제하고 내가 삶의 주인이고 싶어하는 그런 우리의 저 안에 깔려있는 자기 중심성으로부터 나오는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조심스럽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맹세는 그래서 죄가 아닐 수 있겠지만 죄에 매우 가까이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대부분 우리는 자신을 합리화하려고 큰 권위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혹시 맹세하고 싶은 유혹이 들 때 혹시 내가 뭘 감추고 싶거나 혹은 거짓이 있거나 뭔가를 포장하고 싶거나 이런 게 있는 것은 아닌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자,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본질을 흐리는 말을 하지 말고 자기 양심에 따라서 선명하게 예와 아니요를 분명히 하면서 맹세할 필요 없이 진실하고 투명하고 정직하게 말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우리 지난 5월, 지금이 5월 마지막이죠. 이제 5월 한 달 동안 우리가 그리스도인 언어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야고보서를 제가 특별히 요때 같이 읽었던 이유는 이 야고보서의 그런 말과 관련된 가르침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말은 매우 중요하고 우리의 인격을 담고 있고 우리의 존재를 나타내고 있는 그릇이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통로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맹세와 더불어서 우리 이제까지 주일날 설교를 통해서 혹은 야고보서를 통해서 보았던 말과 관련된 가르침들을 깊이 깊이 묵상하고 또 생각하고 연습하고 훈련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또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거룩한 말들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맹세하지 말라는 말씀 앞에 섭니다. 때로 우리는 무엇인가를 감추려고 혹은 사실보다 더 과장된 것을 말하려고 때로는 억울하고 분해서 우리가 맹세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맹세가 우리의 자기 중심성과 죄로부터 나오는 것인지를 잘 탐색하고 관찰하고 맹세함으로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삶을 살아가지 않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늘 평상시에 진실하고 정직하고 투명하고 간결하게 말하는 연습을 잘 하고 또 상대방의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듣고 수용하고 이해하는 그런 관계를 맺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우리 석교 공동체가 말로 상처를 주거나 말로 죄를 짓거나 말로 공동체가 무너지게 되는 일이 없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살아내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소서. 질병, 전쟁, 자연재해, 가난, 억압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거룩한 습관을 형성하여 균형 있는 성장을 이루게 하소서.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수하게 하소서. 창조질서 회복을 위해 힘쓰게 하소서. 그리스도인다운 언어 생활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게 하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은